식을 간단히 하시오. 어, 숫자 먼저 해볼까요? 마이너스 오 곱하기 마이너스 오분의 삼 곱하기 이. 그 다음에 x가 있고 y가 있고 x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요 계산하면 플러스가 되겠고요. 어, 부호는 플러스가 되고 요거 약분 되고요. 육이 되겠죠. 육 엑스제곱 y가 되겠습니다. 자, 마이너스 육분의 오 엑스제곱 y 곱하기 구 엑스제곱 y 대제곱 곱하기 마이너스, 마이너스 그대로 유지, 마이너스 일을 세 번 곱하니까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가 없어지죠. 마이너스 삼을 두 번 곱했으니까 세제곱 y 세제곱. 숫자 먼저 해주면은 여기는 이가 되고 여기는 삼이 되겠죠. 마이너스, 아, 마이너스가 아니겠다. 여기가 마이너스하고 마이너스가 되니까 좀 플러스 이분의 삼, 오, 십오가 되고 x가 총 몇 번입니까? 음, 네 번에다가 세 번이니까 일곱 번, y는 일, 오에다가 오에다가 일하고 사니까 오에다가 삼까지 팔 승 이렇게 되겠습니다.